네, 안녕하세요. 오이자입니다. 오늘은 엡손 제품이고 이거 삼일 삼천백 시리즈인데 요거 이제 색상이 안 나왔을 때 헤드 노즐이 이제 문제일 경우에 헤드를 이제 교체해야 되는데 그거 헤드 교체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일단 앞덮개를 열어주세요. 쭉 열면은 나사 부분이 이쪽 하나, 둘 있어요. 이거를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덮개를 위로 이렇게 올렸습니다. 여기 케이블은 안 빠지게 조심하세요. 작업하려면은 이렇게 낮으면 불편하니까 최대한 최대 높이에 가지고 올려주세요. 이쪽 부분은 이제 돌리다 보면은 이쪽 락이 풀려요. 락이. 응. 이쪽 부분이 이제 락인데 이게 락, 락 이렇게 잠겨 있다가 풀립니다. 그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빠져나오게 해야 돼요. 걸쇠 부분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게 빠집니다. 이렇게 하나씩 눌러서 빼주세요. 네, 뺀 상태에서 필름 부분을 빼주세요. 떼주고 풀어서 네, 이렇게 빼줍니다. 그럼 이 부분이 요게 이제 헤드입니다. 이쪽이 이걸 빼줄 거예요. 여기, 여기까지 풀어가지고. 네, 요거를 빼야 되는데 이 양쪽에 걸쇠 부분이 걸려 있어요. 이 부분. 그래서 뾰족한 부-, 그 도구를 이용해서 눌러주세요. 눌러줘서 위로 살짝 빼내세요. 네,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서 이쪽도 눌러서 빼주세요. 네. 양쪽 다 빠지면은 이쪽 한쪽 잡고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빠집니다. 네, 여기 걸림 걸쇠 부분이 있어요. 이거 빼주면 돼요. 네, 풀어줄게요. 세 개요.
요 케이블 부분이 요 안쪽으로 걸려 있어요. 요거를 좀 빼주세요. 빼고 요, 이, 이거 연결 부분 된 부분은 뭐 사진을 찍어 놓거나 기억을 해두세요. 예, 이렇게 빠지고 그대로 헤드와 같이 쭉 올리면 됩니다. 위로 이렇게 빼세요. 쭉 동시에. 네. 이렇게 되면은 요게 이제 노즐 헤드입니다. 요게 불량 교체를 해야 돼요. 케이블을 연결된 케이블을 두 손 잡고 살살 빼주세요. 네, 이렇게. 그러면은 이제 헤드 분해가 됐습니다. 이렇게 분해를 해주세요. 이제 헤드 요거 이제 새 거가 준비되면은 이제, 이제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. 먼저 케이블을 연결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넣어주세요. 그리고 그대로 균형을 맞춰 가지고 집어넣으세요. 네, 끼워졌고 이제 케이블도 좀 정리를 해주세요. 끼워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. 네, 이렇게 안쪽으로. 그래서 여기 왔다 갔다 했을 때 걸리지 않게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. 그리고 나사를 끼워줄게요. 네, 헤드를 이렇게 끼웠고 위, 위쪽에 방향이 이쪽으로 밀어 넣으면은 딱 걸립니다. 안 빠지게. 네. 그 상태에서 카트리지를 다시 꼽아주세요. 그리고 라인도 정리를 해줍니다.
투명 필름 이거 끼워주고 넣어서 왼쪽으로 당겨서 고정시켰습니다. 네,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세요. 뺐던 앞쪽에 두 개 하고, 네. 이렇게 해서 헤드 교체하는 방법 한번 찾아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